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아, 1, 2단이야.
1, 2단 있네.
내 관심을 끄는 데 성공했고 너의 실력을 평가해주지.
됐다. 가자, 고고고.
냉혹하게. 군주 알라라크?
어떻게 이 근처에서 잘 거예요?
놀랍.
아니면은
아, 지혜라.
그러니까 아니면은 실방을 가야 돼.
그런 어설픈 연기는 그 정도로 순진하지 않다는 거
거긴 어차피.
아니 저희 집 근처 가서 저랑 같이 가든가.
아닐까?
네.
10초 남았다.
아, 근데 진짜로 내일 갈 거예요?
저요? 네.
5, 4, 3, 2, 1.
그럼 같이 주변에 가는 게 낫지.
이제 날 즐겁게 해.
애기 보내고 갔다 오면 되죠.
후회는 없다.
어, 애들이 없다. 여기 있네. 아! 인장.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이 치료가 최선인가?
나이스.
아, 아. 어차피 그 장판에
아.
야,
앞으로.
내가 그럼 top 가야 되겠다.
내가 돕겠다.
뼈다귀랑 내가 싸우고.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 이 치료가 최선인가? 너무 어리석해. 죽는 모습이 그나마 제일 유쾌하고.
응? <laughs>
뭐야?
좋았다.
1, 2단 죽임. 1, 2단 힐러한테 죽음.
그나마 못하는 1, 2단이라서 다행이다.
너희의 군주가 돌아왔노라.
자존심 좀 상할 듯.
그래, 내가 금방 가서 쓸어주마. 좋아.
나 죽을 듯?
적이 나를 위협한다.
top에 둘.
크리살, 톡, 아람. <laughs> 그러니까 내 도움이 필요하시다.
어, 노바 있다.
그럴 줄 알았지.
아씨.
특성을 선택해. 내가 지금보다 더 강해질 수 있단 말이지. 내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아.
top 한번 가봅니다. 이게 밑으로 돌아서 갈게요.
누가 이리 와, 날 좀 도와다오.
예.
아, 내 바람대로.
어, 뭐야. 얜 또 왜 죽었어?
여기.
그냥 내려.
나이스. 가자. 나이스.
나.
아, 까비.
안 좋.
복수는
어.
어, 이거 들어가? 오.
나이스.
제대로 된 상대는 없는 것이냐.
어, 캠프 먹자, 여기. 빨리.
나와 함께 싸워라.
여기 다 온다. 여기 다 온다.
어, 와요? 그럼 싸울까?
1, 2단. 1, 2단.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나 사람 살려.
이걸 치료라고 한 건가?
아우, 진짜.
제단이 준비되었다.
어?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만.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여, 서둘러라.
한 방만. 어.
나 튀어.
땅에서 사라져라.
우리 거 먹어야지, 일단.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이스.
나이스.
나를 막을 수 없다.
싸우자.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나 mana 좀 채우고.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
가는 중. 나 달려가는 중.
앞으로.
아우, 진짜.
아, 뭐야. 나 W 였다 썼네. 토템에도 쓸 수가 있네? W를?
특성을 선택해라.
특이하지만 나쁜 선택은 아니야.
노바 있다, 노바. 노바 조심.
이게 뭐야, 이거. 어, 이 새끼 그로토 찍었네?
후이사의 알아.
I'm 그로토.
<laughs>
적당히 해. 발라야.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나 mana 없어. 올라가야 돼.
그리로 가.
가는 중. 살리러 가는 중. 존나 뛰는 중.
어우, 씨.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캠프 먹자.
준비해라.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
나 top 갔다 올게요.
아니야, 지금 가면 안 돼.
경험치 먹으러. 이렇게 내려가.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아이.
그러니까 내 도움이 필요하시다.
적들이 돌아오는군.
그럴 줄 알았지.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아이고.
어우. 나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너의 군주가 발사! 적을 처치해 후회는 없다.
이거 지금 박아도 소용, 아니?
자, 무너지는 법.
Nice.
영광.
Nice.
네, nice. 살려줘, 살려줘. Nice.
아, mana 없음? I'm no mana. I'm no mana.
특성을 내가 매번 알려줘야 하나. 이게 내 분노를 증폭시켜줄 것이다. 아니, 조금 자신 있게 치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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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Nice. 이걸.
이렇게 또 연습.
1, 2단 왔다, 1, 2단, 1, 2단.
나 진짜 no mana. 나 진짜 no mana.
죽는 게 결정적인 여기로 가라. 잔혹하고 알아.
나 진짜 no mana인데.
요새 파괴.
아, 아깝다, 이거.
이렇게. 못 써요?
이제 곧
그냥 빠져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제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mana 채워야겠다.
후회는 없다.
이득 많이 봤어, 우리.
이거 봤는데 나 죽을 것 같아. Nice. 나 궁 있음. 살짝, 나 이거 먹고, 이거.
우물 먹고 가요, 오케이. 좀 피 좀 채우고, 싸워야지. 이놈 새끼들 이거.
제단을 차지하면 까마귀 군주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어우.
나약한 자가 무너지는 법.
아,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빼야 돼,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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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어우.
발라가 너무?
내 바람대.
놈이?
발라가 너무 못 싸웠어.
아, 너무?
마치
괜찮, 괜찮. 괜찮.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의 고통을.
채팅 중, 채팅 중, 채팅 중, 괜찮. 나 heal 없는데. 아이고, 미치겠다.
거기 땄다. 일단 땄다, 일단 땄다. 살려줘.
아이고. 이러면 손해 아닌가?
망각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ice.
에이,
날 이길 줄 알았느냐. 내가 곧 도착하니 겸허히 준비하고 있어라.
알라 구멍.
앞으로 죽는 게 소원이라면 여기로 가라.
<laughs>
Nice. 발라는 죽었다.
거기서 도망쳐!
아이고.
망각이 기다린다.
그거 먹자, 그거 먹자. 오케이.
방어가 점점 무너지고 있다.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
다시 솟아오른다. 영웅들이야.
어? 얘네들 먹을까 이거? 먹을까? 어우. 안돼, 안돼, 이거 안돼. 못됐다.
가라! 제단이 까마귀 군주의 발톱에 들어가선 안 된다.
아니 왜 혼자 그렇게 빡치기만 하시죠?
아, 질까봐요.
후회는 없다.
질까봐.
나 튀어, 누나 일단 튀어야 돼.
응, 알았어.
어, 나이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적절한 희생이야.
이번엔 깨닫는지 지켜보겠다.
놈들에게 고통을 무장.
아,
좋아.
나 그러면 곧 부수고 와. 올라와, 누나가.
응, 알았어.
야, 우리 위에 탱커 먹자.
죽는 게 소원이라면
누나
위에.
여기로 가라.
조심해, 튀어.
아, 죽겠다.
그리산의 아람. 이번엔 잘 좀 골라보아라.
나이스.
괜찮은 선택.
소리 안 들려요.
아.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오케이.
너 조금은 쓸모가 있구나. 엉성, 너무 엉성해.
나이스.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
적구 거 먹자, 이거.
응.
내게 때까지만 버텨봐.
재단이 준비됐다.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그러려면 내 도움이 필요하시다.
공격을 개시하라.
야, 한 방에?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응, 들려.
까마귀 군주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마이크가 꺼졌네?
나이스.
이연실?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이거 나 bottom 밀고 있을게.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셋 다 나가주면 대참사임. 빨리 끝내야 돼. <laughs>
우리 부활한다.
훨씬 더 빨리 기대했어.
수고. <laughs> 앙 맛있정. <laughs>
훌륭해.
이것이 짱깨니까.
갖고
<laughs>
바닥에 해장국 한 그릇 든든하게.
성체가 파괴.
이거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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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이득 보스.
영웅들이야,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응, 힐할 거야.
잘 활용해라.
응, 안 돼. 계속 맞아요. 맞아도 돼. 나 궁 있어.
이 선물을 선사하지.
나 궁 있어.
너의 오만
됐어. 빠져, 빠져.
아하, 까비.
이제 top 쪽으로, top 부수러 가.
결과를 해라.
탑이 쓰러졌다.
오케이.
이거 먹고 와. 이거 먹고 와. 얘네 이거 못 뺏어. 절대 못 뺏어.
잘했다. 또 다른 탑이 내 명령을
우리 top 밀어야 돼. Top 밀어야 돼.
우리
Top 밀어야
따르는군.
탐밀.
알라가 이거 먹어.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뻔하지만 효과적이야.
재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또 한판 붙겠군.
봐봐, 얘네 다 top으로 오잖아. Top 먹으려고. 괜찮. 맞으면서 해도 돼. 나 궁 있어.
특성을 선택해라.
까마귀 군주의 영웅들이 탑을 차지했다.
나였으면 끝장을 냈을 거다.
넌 뒤졌어 이제. 궁 내가 쓴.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용맹함이 돋보이는 기가 막힌 일.
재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
이게 뭐야 드레지면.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끝난 듯?
탑에 폼을 해라.
이지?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
와, 막판 이겼다.
아, 이걸 이기네.
한다.
나이스. 아, 레가르 재밌다.
예상 밖.
레가르 사야겠다.
오.
나이스.
오.
영웅.